우리는 우리 속도로 가면 됩니다. 조금 천천히, 조금 불편해도 그게 우리 방식입니다. 아이들 세상은 너무 빨리 바뀌었습니다. 얼마 전 손주가 태블릿으로 숙제를 하는데 저는 도와주고 싶었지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전혀 알 수가 없었어요. 예전엔 우리가 아이들에게 가르쳐 줄 수 있었는데 지금은 손주가 쓰는 말조차 낯설 때가 많습니다. 링크 보내드릴게요. 카톡으로 보낼게요. 어디서 어떻게 받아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배우지 않아서일까요? 아닙니다. 세상이 바뀐 속도가 너무 빨랐던 겁니다. 우리가 젊었을 때는 10년에 한 번 큰 변화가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1년마다 새로운 앱이, 반년마다 새로운 방식이 생깁니다. 우리가 못 따라간 게 아니에요. 그냥 너무 빨랐던 겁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손주에게 물어봐도 되고 천천히 배워도 됩니다. 꼭 다 알 필요는 없어요. 문자 보내는 법, 사진 보는 법, 필요한 것만 배우면 됩니다. 아이들이 모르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기다리는 법, 사람을 대하는 법, 마음을 나누는 법. 그건 앱이 가르쳐주지 못합니다. 우리는 우리 속도로 가면 됩니다. 조금 천천히, 조금 불편해도 그게 우리 방식입니다.